야, 뭐 유저가 머리 있어. 유지머리.
뭐?
유리무리.
아니, 너무하네.
여기 있어, 유지머리.
아, 멈춰.
저기가 안 막히면 안 되는데. 안 막아주면 안 되는데.
하지만 불리한 거 꺼내면은 제가, 제가 맞겠습니다, 그거는. 유플레이스.
오룡즈 싹 다 나오고.
그러니까 오용주 싹 다 나와야 돼요, 그거 하려면은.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갑자기 선물 주시고 하시네?
그 선물 교환이네.
선물 교환.
선물 교환이네.
와, 생각지도, 이건 생각지도 못했다. 커버 베이스.
아, 설마 그
어, 냉장고에,
자,
아니가?
냉장고에 있는 비빔면 먹고 싶은데.
비드로 도크르. 그리고 드래곤, 드래곤즈 바인드. 자, 두 장 들어, 응?
아, 니나, 잠만, 잠만, 뭔가 불안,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죠? <laughs>
이건 확실히 운빨 망게임 맞아.
잠깐만, 이게 뭐죠? <laughs>
잠만, 뭔가 불안한데?
슈팅 캐서 드래곤 소환하는 덱이란데?
좋아,
그 팬더 팬더 나와가지고 왕창 소환하는 덱인 것 같은데.
좋아, 간다. 좋아, 간다?
진짜 운빠, 진짜 드로우, 진짜 운빠 망겜이다.
설마, 트렌저 팬더? 유디야, 어디서 본 거 같다, 이거. 이거 어디서 본 거 같다. 이거 내, 이거 나랑 똑같은데, 이거.
뭐게, 뭐게. 아, 그건 별로, 별로 안 힘들어가지고, 제가. 테크지나 사이퍼 라이브러리언.
저거 많이 질 텐데.
이미, 이미 익숙한지라, 제가. <laughs>
싱크로 소환?
포뮬러 싱크론.
그걸 당연히 생각하는 사람이.
포뮬러 시크론. 여기서 포뮬러 시크론이랑
탐욕의 항아리. 커버 베이스.
바로 짠드로.
와, 또 바뀌었다.
어, 감사합니다.
간다! 인생은 도박이야!
<laughs> 진짜 받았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트레저 팬더 효과, 패 좌절을 제외하고 가드 오프닝 벨 또 제외하고
소환자 마우카. 거봐!
엑조디아.
엑조디아.
맞잖아!
네?
아, 맞잖아! 머리 없는
뭐야?
머리 없는, 머리 없는 엑조디아 파츠.
기아 파츠라고? 아.
이게 아니야.
얌, 아니. <laughs> 너무하네.
그래서 와, 또 포뮬러 시크론. 여기 있어, 유지머리.
음. 아, 멈춰.
저는 옛날에 피드형가 누군가 그걸로 일일이 하다가 에듀디 선에서 파츠 다섯 장, 파, 파츠 여러 개 모여서 팔천 데미지 받아 죽었다는 소식이 들었는데 그건가?
음, <clears throat> 뭐 그런, 그런 건 아니겠지.
뭐 그거는 아니, 그거는 아니겠지. 일일이 소환하고 그거 파츠 팔천 데미지 그거 받으러가 죽겠지.
어, 자, 싱크로 소환?
레벨 세븐.
칠.
파워툴 드래곤?
파워툴 드래곤.
와, 토르다.
와우.
드로우 법만 배우고 소환 자세히 모름.
<laughs>
<laughs> 오, 라이프 스트림까지.
뭐야, 레벨 팔.
오, 라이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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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크로 튜너 파워 라이프 스트림 드래곤.
유디는 혼자서 그냥 저거 보기만 하는 거다. 원터킬.
레벨 칠? 레벨 세븐이면 뭐지?
블랙 로즈 드래곤.
야, 다 터쳐! 다 터쳐버려!
어, 크리스탈 클리어링의 효과. 상대가 몬스터 효과를 발동했을 때 이 카드 공격력을 턴 종료 시까지 그 효과를 발동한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올리고 상대가 발동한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어, 잠만, 뭐요?
그러게요. <laughs>
<laughs> 어, 감사합니다, 게임 유정님. <laughs> 감사합니다. 어라, 감사합니다.
컴 오브 에이스.
오룡즈 싹 다 나오고.
에이스, 에이스 그만, 그건가요?
싹 다 나와야 돼요, 그거 하려면. 예, <laughs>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주 그냥 감사합니다. 두 번, 하스키는 두 번 때린다.
아니, 나도 끝, 나도 끝내게 해줘. 자, 그럼 우리 다음 뚱기 형님.
이만 있잖아요. 저 재미없다고요.
자, 패에서 마도교사 시스틸 소환. 자, 그리고 마법카드 마도서 정리. 자, 덱 위에서 세 장을 확인합니다. 확인 후 좋아하는 순서대로 덱 맨 위로 올립니다. 이 효과의 발동에 대해서 상대는 덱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마도교사 시스틸 효과.
그런가?
자신이 마도사는 이름이 붙은 모, 마법카드 발동한 자신의 턴의 end phase에 이 카드를 게임에서 제외하고 덱에서 빛속성 또는 어둠속성 마법사족 레벨 오 이상의 몬스터 한 장과 마도서라는 이름이 붙은 마법카드 한 장을 패로 추가할 수 있다.
오, 여기서 벌써 나오네. 저는 어스민 세이지 특수 소환, 암스 세이지를 특수 소환, 아주 일반 속도 소환됐다.
이제 안 나옴.
도도프 지지를 소환, 패에 있는 주바만초 소환, 레벨 사 암스 세이지, 레벨 사 어스민 세이지를 오버 레이스를 구축, 에이치지 소환, 유토피아 더블, 암스 세이지랑 어스민 세이지 발동, 유토피아 더블 발동, 오 분 한 장 버리고
뭐야? 말장난을 갖고 와서 뭐하겠어? 놀아야지. 이히. 와, 저게 몇 개야, 지 혼자.
됐습니다.
네 개야.
지방 고프
희망 많고.
저, 저 검정색.
자, 제알포스.
라이팅 호프 원
한번님 한 번 더 하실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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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 회사도 못 보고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 마법카드 발동. 별, 피아포스 발동.
시간이 몇 개.
아, 일단 한번 해보시죠.
한 번도 안 끝, 한 번도 안, 한 번, 아이.
어.
<laughs>
와, 내 말을 그냥 가만히 나를 보네.
아, 아,
잠시 이슈가 있었음. 회사를 안 넣는
몰라. 가가가가가가가!
뭐라는 거야? <laughs>
가가가! 가버려!
가긴 어, 가긴 어딜가?
아가가가가가.
저기요, 가긴 어딜가? <laughs> 가긴.
그건
어차피 끝낼 거잖아. 굳이 거기서 뭘 더 해야 돼?
삼 티어 서드림,
아니 거기서 저기 저 넘버즈 저 뭐지? 저 팔 레그짜리 저 효과 쓰면 끝나잖아. 아 넘버즈 구십칠 저거만 써도 끝나잖아.
삼 티어 넥서드림, 삼 티어 넥서드림 백간판 더 합시다.
누메론 누메론 드래곤 뽑기 싫다고 저리 돌아가고 있네.
자,
뭐라?
자, 내 차례다. 자, 패에서 그림모의 마도서.
미션 둘.
덱에서 필드 마법, 마법사원 라메이슨. 자, 그러고 시샤소세.
야 모든 덱은
시샤소세.
여기서요? 여기서 왜요?
아닌데 그거 아닌데 저건 소환하는 건데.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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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안 됩니다!
갤럭 갤럭시 나온다. <laughs> 갤럭시 나왔어.
하면 안 돼요!
<laughs> 누메론 드래곤, 누메론 드래곤 기꺼이, 기꺼이 나오네.
뭐야 누메론.
메르 드래곤.
누메론, 누메론 드래곤 기꺼이 나오네. 도도도로프 고고글러블 릴리스하고 흑마도 전사 브레이커를 어드밴스 소환. 자, 흑마도 전사 브레이커는 소환 시 마력 카운터를 두 개 넣습니다. 마력 카운터를 하나 제거하고 필드 위에 마함 카드를 한 장 파괴할 수 있습니다. 토네이도 브링거 안 되네?
어, 내 위에 사람 하나. 장착도 마법으로 취급하고 저건 영이 되고 터지진 않네. 오라 보지.
터지지 않네. <laughs> Turn end.
발역 카운트 제거하겠다고.
<laughs> 우잉.
유포티아 드래곤으로 다이트 어택!
그 전에 누메론을 먼저 때려놓지.
으앙, 저 세상.
그래야
저 세상에. 어,
타고는 돌아다니는데 일어서.
어 비포스?
저건 똑같은. 아 저건 엑시스축 아니다. 저건 엑시스축 아니다.
싱크로, 싱크로 아니면은 일단 비포스가 있어가지고
에이 저걸 싱크로로 쓰면 저기 세상에 뭐라?
싱크로, 싱크로 되는데요? 싱크로 되는데요?
뭐야 뭐 뭐지? 지, 지금 뭐지?
영종의 영공의 아주싸. 자, 내 차례다. 자, 속건 마법 퀵 리볼브. 자, 덱에서 바레트레이서. 자, 그리고 바레트에서의 효과. 바레트에서 자신을 파괴. 덱에서 나타나라 쉘바렛 드래곤.
카드 가지고 진화하면 좋겠는데.
나타나라 나의 길을 비추는 미래회로. 소환 조건은 레벨 사 이하의 드래곤즈 몬스터 한 장. 나와라 링크 스트라이커 드래곤. 자, 리버브트 섹터를 패로. 자, 그리고 하이버네이션 드래곤을 일반 소환. 소환 시의 효과. 자신 묘지에는 레벨 사 이하의 몬, 드래곤즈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자, 여기서 바레트레이서 필드 마법 리버브트 섹터. 자, 그리고 스트라이커 드래곤의 효과. 하이버네이션 드래곤을 파괴. 그리고 쉘바렛 드래곤을 패로.
어, 그러면 유티야.
디볼보트 섹트의 효과를 발동. 패에 있는 바렛 몬스터의 두 장까지 수입 표시로 특수 소환한다. 쉘바렛 드래곤 바렛 싱크론. 자, 나타나라. 나의 길을 비추는 미래회로. 소환 조건은 바렛 몬스터를 포함하는 드래곤족 몬스터 두 장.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 이 손바렛 드래곤. 손바렛 드래곤 효과 발동. 패에서 스니핑 드래곤을 묘지로 보내고 영국의 아드살 파괴. 자, 그러고 나타나라. 나의 길을 비추는 미래회로. 소환 조건은 토큰 이외의 몬스터 두 장 이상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 삼 쓰리 버스트 샷 드래곤. 쓰리 버스트 샷 드래곤으로 direct attack. 쓰리 버스트 슛. 자, 그리고 main phase 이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turn end.
와, battle phase마다 마법 함정이 막혀요.
자, 비포스 두 체가 모였으므로 여기서 싱크로 돌격의 보호제.
그런데 싱크로 두 개가 배터리.
자, 여기서 함정 발동 택티컬 익스챔버. 자, 쓰리 버스트 샷 드래곤을 파괴. 덱에서 아네스파레 드래곤을 특수 소환. 휴.
그 연금술사가 오면 손해를 바꾼 연금술사 한 번씩 해줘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End. <clears throat> 내 차례다. 하이버네이션 드래곤의 효과. 링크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 묘지에 있는 어둠 속성 드래곤족 링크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나타나라 링크 삼 쓰리 버스트 샷 드래곤. 자, 그리고 지성마법 성유물의 소룡.